예전에도 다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.
너희들이 있어서 난 정말 운이 좋아.
여긴 못 보던 물건들이 많아. 한번 해체해보고 싶어.
당신은 운명을 믿나요?
이 펌킨 드레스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. 피피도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 피피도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피피도 하나.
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 피피도
물러설 수 없어요!
몽땅 부숴버려!
내가 앞서가겠다!